대한항공 858편 공중에서 사라지다. 김현희 제1장 북의 딸 김현희의 탄생. 한 아이가 태어난다. 1962년 평양. 북한이라는 철의 장막 속에서 김현희라는 이름의 소녀는 조용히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는 평범한 소녀였다. 소설책 읽기를 좋아했고 학교에서는 조용하고 성실한 학생으로 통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결코 평범하게 흘러갈 수 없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외교관이었다. 가정은 그나마 안정적이었고 현희는 어린 시절을 외국에서 보낸 경험도 있었다. 베트남, 쿠바, 중국. 공산주의 국가들 사이를 오가며 그녀는 일찍부터 조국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체득했다. 북한에서 외국을 경험한 자는 특별한 존재가 된다. 그리고 그 특별함은 곧 국가를 위한 도구가 되어야 하는 의미이기도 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김현희는 국가안전보위부에 선발된다. 보통의 청춘들이 꿈과 미래를 그릴 나이에 그녀는 간첩이 되기 위한 훈련을 받기 시작한 것이다. 함경북도에 위치한 어느 비밀 훈련소. 그곳에서 그녀는 이름을 지우고 감정을 지우고 무기가 되는 법을 배웠다. 우리는 조국의 칼이 되어야 한다. 조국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우리는 움직인다. 훈련은 가혹했고 실패는 곧 사망이었다. 현희는 언어, 격투, 암살, 폭파 기술까지 모든 분야에서 상위 성적을 거두었다. 그녀의 외모는 단아했고 한국 사람들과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어색함이 없었다. 그녀는 대남 공작의 이상적인 인물로 성장했다. 20살 무렵 김현희는 김정일에게 직접 선발되어 엘리트 대남 간첩으로 임명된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녀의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접어들게 된다. 1980년대 중반, 북한은 올림픽을 준비하는 남한의 이미지를 무너뜨리기 위한 계획을 세운다. 대한항공 여객기를 폭파해라. 서울 올림픽을 앞두고 전 세계에 공포를 심어라. 이름 없는 작전, 그러나 북한 내부에선 백두호로 불린 이 임무는 전무후무한 테러 행위였다. 그리고 그 임무를 맡은 사람, 바로 김현희였다. 그리고 그녀의 파트너 김승길. 둘은 부녀로 위장하여 일본 여권을 들고 움직이게 된다. 현희는 처음엔 자신이 맡은 임무에 대해 의심을 품지 않았다. 남조선은 미 제국주의의 앞잡이야. 그들을 공격하는 건 정의다.
그녀는 그렇게 배웠고 그것이 옳다고 믿었다. 하지만 비행기 티켓을 끊고 외국을 여행하며 한국 방송과 신문을 몰래 접하며 그녀의 마음속엔 작고 낯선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다. 이게 정말 괴멸시켜야 할 민족일까? 그녀는 그 질문을 스스로 묻고 또 물었지만 돌아오는 답은 언제나 임무는 임무다였다. 그리고 1987년 11월 29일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역사의 한복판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 이 이야기는 그날의 폭발, 그리고 그 이후의 진실로 조금씩 나아가게 될 것이다. 제2장 작전명 백두호, 대한항공 858편의 마지막 날 1987년 11월. 김현희는 한 남성과 함께 오스트리아 빈에 도착한다. 이름은 김승일. 북한에서 함께 훈련받은 동료이자 이 임무의 파트너다. 그들은 부녀로 위장한다. 위조된 일본 여권, 숙소도 따로 예약하지 않는다. 계획은 치밀했고 움직임은 조심스러웠다. 그들의 목적은 단 하나였다. 대한항공 858편 여객기에 폭탄을 설치하는 것. 빈에서 출발한 두 사람은 부다페스트, 버그라드를 거쳐 최종 목적지인 바그다드에 도착한다. 그리고 1987년 11월 29일 대한항공 858편은 바그다드 국제공항을 이륙한다. 그 비행기는 대한민국으로 향하는 중이었다. 탑승객 115명, 승무원과 승객, 아무것도 모른 채 탑승한 사람들. 현희는 공항 면세점에서 라디오 모양의 시한폭탄을 샀다. 그 폭탄은 조심스럽게 기내 상단 짐칸에 올려졌다. 그녀는 비행기에 오르지 않았다. 작전 계획상 폭탄만 실은 뒤 다음 비행기로 다른 나라로 빠져야 했다. 이건 정당한 임무야. 그녀는 속으로 반복했다. 민족을 위해 하는 일이야. 하지만 비행기를 떠나기 전 진심이 스친다. 한 어머니가 아기에게 우유를 먹이며 말했다. 서울 가면 아빠가 기다리고 있어. 웃으며 말을 건넸던 노부부, 수첩에 일정을 적던 청년. 현희는 그들을 기억하고 있었다. 비행기는 이륙했다. 그리고 대한항공 858편은 미얀마 안다만해 상공에서 사라졌다. 폭탄이 터졌고 기체는 공중에서 두 동강 났다. 탑승객 전원 사망. 시신조차 거의 수습되지 못한 끔찍한 참사였다.
김현희와 김승일은 바레인으로 도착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든 계획은 꼬이기 시작한다. 바레인 공항의 경찰이 두 사람의 일본어 발음에 의심을 품은 것이다. 혹시 북한에서 온 사람들인가? 곧장 두 사람은 붙잡힌다. 그리고 체포 직후 김현희는 미리 소지하고 있던 청상아리를 입에 문다. 그녀는 쓰러졌고 심장이 멎기 직전까지 갔다. 하지만 병원으로 옮겨졌고 기적처럼 목숨을 건졌다. 반면 김승일은 현장에서 자살에 성공했다. 그의 입계는 거품과 함께 핏물이 말라붙어 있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든 것이 끝났어야 했다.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닌 시작이었다. 김현희는 대한민국으로 보내진다. 그녀는 곧 적국의 간첩에서 한 인간의 딸로 변해가는 여정을 시작하게 된다. 그리고 그녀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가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든다. 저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제3장. 그날 이후 체포와 진실. 김현희가 눈을 떴을 때 그녀는 낯선 병원 침대 위에 누워 있었다. 입술은 타들어갔고 몸은 마비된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청상가리. 그녀가 삼킨 독극물은 간신히 그녀의 생명을 앗아가지 못했다. 하지만 살아있다는 건 곧 실패를 의미했다. 간첩이 작전을 실패했다. 그것도 자살까지 실패했다. 그녀는 자신이 국가에 버려졌다는 것을 그제야 서서히 느끼기 시작했다. 바레인 당국은 곧 그녀를 대한민국으로 송환했다. 비행기를 타고 도착한 인천공항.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건 수많은 기자들, 플래시 세례, 그리고 국가안전기획부 요원들이었다. 그녀는 검은 천으로 얼굴을 가린 채 비밀 장소로 이송되었다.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건 무자비한 고문이나 폭력은 아니었다. 오히려 이상하리만큼 조용한 방, 따뜻한 밥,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의 남자였다. 김현희 씨, 왜 그랬어요? 그 사람들 다 민간인이었어요. 그 목소리는 꾸짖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 말은 잔인했다. 그 사람들 어린아이도 있었어요. 그녀는 울 수 없었다. 울면 약한 자다. 울면 실패다. 하지만 매일같이 들려주는 남한의 뉴스, 탑승객 가족들의 절규, 그리고 녹음된 어린아이의 목소리. 엄마, 나 서울 가면 장난감 사줄래?
현희는 그 녹음을 듣고 또 들었다. 처음엔 의미를 모른 채 그저 기계처럼. 하지만 어느 날 그 목소리가 자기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게 된다. 그리고 그때부터 김현희는 흔들리기 시작한다. 그 아이는 왜 죽어야 했지? 나는 정말 정의로운 임무를 수행한 걸까? 수십 년간 세뇌되어 왔던 북한의 진실이 하나둘씩 무너져 내렸다. 그녀는 북한에서 배운 것과 남한에서 본 것이 너무도 달랐다는 걸 부정할 수 없었다. 남조선은 썩어 문드러진 자본주의 쓰레기가 아니었다. 사람들이 웃고 있었고 자유롭게 말하고 있었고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는 사회였다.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스스로 판단하기 시작했다. 나는 그동안 살아있는 인형이었다. 국가가 시키는 대로 머리로는 생각하지 않고 그저 움직이기만 했던 꼭두각시. 하지만 이제 내가 누구인지 생각하고 싶다. 내가 저지른 일, 그리고 그 대가가 무엇인지. 그리고 마침내 신문실에서 김현희는 입을 열었다. 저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그 말은 대한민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다. 적국의 테러리스트가 대한민국 사람이라니. 하지만 그녀의 고백은 거짓이 아니었다. 김현희는 정말로 자신이 잘못된 신념에 속아 살아왔음을 처음으로 인정하고 있었다. 그녀의 고백은 대한민국을 울렸다. 그리고 동시에 그녀 자신에게도 처절한 상처로 남았다. 제4장 고백. 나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김현희의 고백을 단순한 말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녀의 진술을 증명하기 위해 정밀한 조사와 신원 확인이 이어졌다. 놀랍게도 김현희는 자신이 어린 시절 다녔던 평양의 학교 이름, 위치, 심지어 담벼락에 적혀있던 교화 문구까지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다. 그녀는 진짜였다. 정말로 평양에서 나고 자란 정권이 만든 간첩이었다. 조사관은 그녀에게 대한민국의 진짜 얼굴을 보여주려 했다. 한적한 바닷가로 함께 나간 어느 날 바다를 바라보며 묻는다. 저 바다 건너에는 당신의 가족이 있겠죠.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평양에 두고 온 어머니, 어릴 적 동생, 그들의 얼굴이 머릿속을 스쳤다.
하지만 그 순간 느껴진 것은 그리움과 죄책감이 뒤섞인 묘한 감정이었다. 현희는 천천히 무너졌다. 북한이 가르쳐준 진실은 너무도 거짓투성이었고 그 거짓 속에서 자신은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살인자가 되었음을 이제야 인정할 수 있었다. 나는 사람이었지 도구가 아니었어. 그녀는 울었다. 수면 위로 떠오른 감정들은 처음 느껴보는 자유이자 동시에 감당할 수 없는 무게였다. 어느 날 조용히 신문 한 장을 건네받는다. 대한항공 858편 희생자들의 유족 인터뷰가 실린 기사였다. 딸을 잃고 나서 매일 밤이 지옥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 그 여자가 진심으로 참회하고 있다면 하늘에 있는 내 딸이 조금은 편해지지 않을까요? 그녀는 그 문장을 수백 번 읽었다. 그때부터 현희는 처음으로 사람들 앞에 나서기로 결심했다. 숨지 않겠다. 내 죄를 안고 살겠다. 대한민국 정부는 그녀를 공개석상에 세웠다. 기자회견장이 마련됐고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김현희는 입을 열었다. 저는 김현희입니다. 북한의 간첩으로 대한민국에 침투했고 대한항공 858편을 폭파해 115명의 소중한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제가 속아 살아온 결과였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선 이유는 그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녀의 고백은 대한민국을 또 한 번 울렸다. 누군가는 그녀를 악마라고 불렀다. 누군가는 그녀를 희생자라며 안타까워했다. 그리고 누군가는 그녀의 진심을 믿기로 했다. 그녀는 신분을 바꾸고 국정원의 보호 아래 숨은 삶을 시작했다. 하지만 그녀는 기억을 지우지 않았다. 지울 수도 없었다. 사람들은 묻는다. 그녀는 지금 행복할까? 과연 용서받을 수 있을까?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김현희 스스로가 그 질문에 매일 답하고 있다. 나는 매일 죄인처럼 산다. 하지만 오늘도 살아있는 이유는 그날 사라진 115명의 이름을 잊지 않기 위해서다. 제5장. 새로운 이름, 새로운 삶. 시간은 흘렀다. 세상은 그녀를 점점 잊어갔지만 그녀는 하루도 잊은 적이 없었다. 김현희, 한때 북한 정권이 만든 암살자였고 대한민국의 공적이었으며 또 한편으로는 진심으로 참회한 인간이었다.
대한민국 정부는 그녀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새로운 신분을 부여했다. 그리고 조용한 시골 마을, 이름도 생소한 곳에서 그녀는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이웃들은 그녀가 누군지 몰랐다. 그녀는 그저 말수가 적고 조용히 밭을 일구는 여자였다. 매일 새벽이면 논두렁을 걷고 밤이면 라디오를 듣다 기억을 꺼낸다. 때때로 그녀는 노트를 꺼내 무언가를 끄적인다. 이름 모를 아이의 목소리, 승객들의 얼굴, 청산가리의 맛, 그리고 처음 들었던 대한민국의 바람 냄새. 그 모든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였다. 그녀는 언젠가 말했다. 나는 두 번 태어난 사람입니다. 한 번은 평양에서, 그리고 또 한 번은 신문실에서 내 이름을 말하던 그 순간. 그녀는 죄를 지었다. 돌이킬 수 없는 너무나도 참혹한 죄였다. 하지만 그 죄의 대가를 어떤 방식으로든 평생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었다. 그녀는 더 이상 나라를 위해 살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자신을 위해, 그리고 희생자들을 위해 살았다. 세월이 흘러 김현희의 존재를 모르는 세대도 생겨났다. 하지만 그녀는 누구보다도 조용히 자신만의 속죄의 길을 걷고 있었다. 어떤 날은 그녀가 직접 편지를 쓰기도 했다. 그때 그 아기의 어머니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나는 아직도 그 아기의 울음소리를 기억합니다. 그 편지는 어디에도 보내지 못한 채 서랍 속에 묻혀있다. 김현희는 살아있다. 하지만 누구도 그녀를 완전히 용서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녀 스스로도 자신을 용서하지 않았다. 그녀는 어쩌면 평생 죄인으로 남기를 택한 사람이다. 그러나 그 삶 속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기도하고 참회하고 기억하고 있었다. 세상이 원했던 건 어쩌면 진실 그 자체였는지도 모른다. 그녀는 거짓 위에서 자란 사람이었고 그 거짓을 부수고 진실을 택한 사람이기도 했다. 그녀의 삶은 끝나지 않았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햇살이 비치는 들판을 걷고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속삭이고 있을 것이다. 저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죄인입니다.